성기훈 얼음 노래 부르기 챌린지 시작. 이 목소리로 부르겠습니다. 로봇 목소리 말고요. 원래 또또 목소리로 불러보겠습니다. 얼음 아니다. 어. 아, 여러분 무슨 일이 생겨도 얼음 제 말을 믿으셔야 합니다. 긴장 말아요. 긴장 말아요. 입까지니까 얼음 시간 내에 못 가면 어차피 죽어. 여러분, 난 이 게임을 해봤어요. 삼 년 전에 여기서 <laughs> 이 게임을 했었고 그때 같이 게임을 했던 사람들은 전부 다 죽었습니다. 띠띠 뒤에 나온다. 아, 노래 부르는 챌린지 그만하고 어, 그냥 아무거나 막 해볼게요. 이거를 해볼 건데, 어, 뭐야 이게? 어. Teddy bear, teddy bear, where are you? Here I am, here I am, how do you do? 와, 아, 이거 말고, 이거 말고. 아, 또 곰돌이야?
아, 지워졌어.
이거? 아이. 끝. 아. 다른 거. 와, 큰일 났다. 안 돼. 다른 컨셉으로 가보겠습니다. 아, 이거 이상하다. 눈을 크게 뜨면 클수록 동그래지네. 아, 안 된다. 이거 뭘까요? 어이, 어, 악마. 어, 악마, 악마, 악마. 악마, 어, 뭐야, 이게. 죽음, 악마, 돈, 사랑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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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예? 죽었는데 레이클로버가 왜 두 번 나오지? 우와, 세 번.
어, 돈.
합쳤는데 사랑이 꺼졌고, 화장실에 갇히고, 입술이 나오고, 어, 뭐. Mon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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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ney. 어, 머니.
어.
<laughs> 오, 이게 뭐야, 무서워. 뜨거운 사랑, 죽음, 어? 오, 오에, 어? 하하하하.